신박한초등생활. 벌써 사월이 시작됐습니다. 눈물겨운 삼월이 지나가고 따뜻한 봄이 왔는데요. 저학년 아이를 둔 부모님들은 일단 아이가 매일 학교 가는 것에 대해 한시름 놓은 기분. 중고학년 학부모님들은 역시 비슷할 겁니다. 온라인과 등교를 반복하는 것이 힘들지만 그래도 학교를 가기는 한다는 것에 만족하며 세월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모두들 지쳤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이 바로 학습 손실을 메우기 위한 골든타임이 아닐까요? 신박한초등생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시작합니다. 신박한초등생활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경희대학교 이상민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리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네, 교수님 그러게 말이에요. 학교에서 초등학생들을 만난 저에게는 이번 삼월은 정말 눈물 나는 그런 한 달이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떠셨나요?
일 년이 넘게 지났는데도 아직도 등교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 참 안타깝네요. 안 나오던 시간 동안 이런저런 공부도 좀 하고 정보도 찾아봤는데요. 시간이 많이 흐르다 보니 이유 국가나 미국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발생한 학습 결손을 수학적으로 계산한 보고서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더라고요.
아, 학습 결손이라는 것이 그냥 공부를 못한다, 공부가 뒤처진다 이런 게 아니라 보고서로도 나오는군요.
맞아요. 이 보고서들을 보면 과목별 그리고 학년별에 따라서 학습 결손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어요. 나라마다도 다르지만 많이 심각하더라고요. 예를 들어 영국에서는 영어 쓰기 영역에서 이십이 개월 이상 퇴보했다고 보고 있더라고요. 다른 나라들이나 다른 과목들도 대동소이하게 차이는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많은 학습 결손이 발생한 것은 자명한 것 같아요.
이십이 개월이라 일 년을 놀았더니 거의 이 년 가까운 결손이 생겼다는 거네요. 작년 거는 공부를 제대로 안 했고 재작년 건 다 까먹어버린 저희 반 아이들을 떠올리면 대충 감이 옵니다. 그런데 교수님, 문제는 학습 결손은 이미 발생을 해버린 거고 이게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는 내내 영향을 미칠 수 있잖아요. 그럼 학습 결손을 메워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난 일 년간 공부가 제대로 안 된 아이들이 많을 거예요. 학습 결손이라는 건 교육과정상 그 학년에서 배워야 하는 것을 제대로 못 익혀서 도달해야 하는 목표를 미치지 못한 상태를 말하는 건데요. 아무래도 집에서 비대면으로 수업을 받다 보니 제때제때 공부하지 않게 되는 나쁜 습관이 쌓이면서 공부가 부실해진 거죠. 이게 하루 이틀 쌓이다 보니 점점 격차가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네, 아이들은 아직도 지난 학년 과정도 제대로 못 끝낸 것 같은데 새 학년이 되면서 진도는 새 학년에 맞춰서 또 계속 나가게 되는 게 교사인 저도 마음이 아파요. 그러니 따라가기가 더 어려워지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이때 많은 학부모들이 고민을 하는 것이 그러면 전 학년 공부를 다시 꼼꼼히 복습을 먼저 하고 이번 학년 공부를 시작해야 할까일 거예요. 너무 괴리가 크다면 전 학년 것을 복습해야 할 필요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 학교에서 나가는 진도에 맞추기는 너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때는 학교 진도를 따라서 공부하는 것이 낫습니다. 학교 진도를 따라 공부하다가 너무 기초가 안 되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나오면 그때그때 거기에 해당하는 부분을 전 학년 과정에서 다시 사-, 찾아서 복습을 하는 거지요.
맞아요. 이제 와서 어떻게 이 년 전, 일 년 전 진도를 차근차근 나가겠어요. 제가 봐도 그때그때 필요한 부분을 메워나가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교수님, 또 유념해야 될 게 있을까요?
더 유념해야 하는 부분은 다음 주에 이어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학습 공백 어떻게 메워갈까? 다음 주 화요일에 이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박한 초등생활이었습니다.